안녕하세요, 올라운드입니다. 오늘은 공포의 영역 베스트 사냥터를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영역 파밍이 좋지만 거기서 굳이 뽑아본 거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 플러스 사신소서의 스펙이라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장소는 대성당과 지하묘지가 연결되는 공포의 영역입니다. 대성당과 지하묘지 1층부터 4층까지 총 파밍하면서 많은 네임드 몬스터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유니크 몬스터는 1, 챔피언 몬스터는 3마리가 1로 계산해서 대성당과 지하묘지는 평균 17마리의 네임드 몬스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1층, 2층, 4층에는 냉기 면역이 없어서 완전 초반 냉기소서도 충분히 파괴참을 얻으실 수 있고요. 단점은 텔레포트가 좀 강제된다는 점, 다른 캐릭터로는 좀 파밍이 힘들다는 점이 있습니다. 제가 두 번째 추천드리는 곳은 여기 탈라샤 무덤인데요. 여기가 말도 안 되게 네임드가 많습니다. 진짜 탈방이 걸리시면은 그냥 듀리엘 잡고 나오시고요. 진짜는 이 가짜 탈방인데 여기에 보물상자랑 네임드가 한 곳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 가짜 탈방 기준으로 네임드 몬스터는 6마리에서 8마리 정도 나오고요. 그럼 이 탈라샤 방을 다 돌면 약 30마리 이상의 네임드 몬스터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길 찾는 시간이 낭비되지 않고 바로바로 탈방이 옆에 있으니까 되게 쉽게 동선을 짤 수 있고요. 또한 이제 텔레포트 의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다만 단점이 있다면 내성몹이 많아서 저처럼 사신소서 정도 스펙이나 내성이 안 타는 캐릭터로 돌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추천드리는 세 번째 장소는 이 액트 1의 필드와 동굴이 연결되어 있는 곳인데요. 어둠숲과 차가운 평야, 그리고 검은 습지가 있습니다. 필드와 동시에 동굴까지 돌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필드와 동굴을 합쳐서 약 9에서 11마리 정도의 네임드 몬스터를 발견할 수 있고요. 장점은 이 필드에 있는 그 경험치 성소를 이용하는 건데, 이 경험치 성소와 보석의 신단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고, 이 필드와 동굴 또한 텔레포트 의존도가 높지 않고요. 또 액트 1 몬스터라 그렇게 높은 스펙이 요구되지가 않고, 또 단점은 몬스터 수가 조금 아쉬운 게 단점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공포 영역이 걸리면 좋은 사냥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3월 1일에 작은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를 참고해 주시고요. 신청 방법은 오늘 저녁 28일 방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